그러게.
안 그냐?
감독님 뒷모습을 비키세요.
수아 네가 여 동영상 네가 동영상을 네가 말하고 영상을 멋지게 찍어가지고 올려줘요.
네. 네, 여기 송전, 양양의 송전 해수욕장이에요. 유쾌한 대표님하고 그 신우철 대표님이 이렇게 프랭카드 걸고 있어요. 8월 한 달간은 여기서 저희가 유명 연예인들과 모시고 또 노래자랑과 공연을 할 거니까 꼭 한 번씩 놀러 오세요. 여기 바닷가에서 너무 좋아요.
주소도 가르쳐줘야 됩니다. 정확하게.
아, 주소요? 송전 해수욕장 하면 뭘로 나요? 네? 양양 송전해수욕장.
송전.
송전해수욕장으로 꼭 오시기 바라겠습니다. 기다리겠습니다. 오, 오늘 파도가 굉장히 치고 있어요.
와서 김수아 찾아라 그래.
송전해수욕장 오셔서 가수 김수아 찾으세요. 오늘 비는 그쳤는데 파도가 장난이 아니에요. 뭐 여기는 청정지역이에요. 38선도 있고 오염되지 않아서 물이 굉장히 맑고 참 좋네요. 꼭 한 번씩 오셔서 힐링 한번 해보세요.
자기가 멋지게 오늘 잡아가지고 한번 그런다.
기다리겠습니다.